아, 스마일로 해야지, 그러면.
에휴, 죽기밖에 더 하겠냐.
아, 안 죽을 수도 있지?
빨리 죽이면 돼요. 문인.
어?
뭐야?
어? 초코 있네?
걔네다.
뭐야?
뭐야?
초코 있네?
오른쪽? 오른쪽?
맙소사 아니야, 맙소사? 가세요. 그, 뭐야, 커피님 가세요. 일 파티 싸우러 가세요.
우리 앞에 마족이에요.
나 카메라 간다?
네. 커피님 같이 싸워요.
가요.
네.
바로 오세요. 왼쪽 바로, 왼쪽 방 바로 들어갈게요.
아, 선쪽
어, 아직.
일 번.
잡혔다.
야, 이거 카메라 안 돼. 둘 다 용족이야.
오른쪽 마족 거야?
아, 그냥 그, 그 점수만 먹어요.
여기 잡자, 이거. 들어와요. 일 번.
네, 나와요. 슈퍼?
일 번 들어와. 안으로 다 들어와요.
수폭을 줬다 왜 쓰냐?
안으로 다, 안으로 다 들어와요. 그냥. 나갈게요.
미쳐서 포로 클릭한 남자 있냐?
계속 자르자.
이거 땡겼어.
아, 존나 막다네.
나 포로 클릭?
한 번 더.
빠지고. 우리 클릭. 점수자.
애들 또 나와요?
이 파티 그냥 오브젝트 하세요. 저 열두 시 제가 먹을게요.
쟤 스킬 캔다.
괜찮아.
못 땡겨 잡는 거 봐. 귀엽다.
카메라 먼저 먹지 말고 씨엘 쪽 먼저 먹어요.
나땅.
나 땅.
네, 이거 할게요. 가자.
잡자.
도망가자.
네, 똑배님이 저기, 여기 입구 보면 여기 마동몹 있거든요. 저거 하나 잡아주실래요?
네.
나 자.
여기 곡사 우리가 지은 거야.
아, 나, 나, 나 열두 시.
아, 지금 우리가 지은 거야. 애들 나와. 들어간다, 다시.
그래서 보면 돼. 보고 나가면 돼, 여기서.
왼쪽 뭐 매드, 어, 잡고 있구나.
야, 저거 먹어, 너. 어머, 나 깨었어.
애들 나와요? 밑으로.
네. 자꾸 나가자.
괜찮, 괜찮. 이 파티 카메라.
내려간다, 쟤네.
클릭해주세요. 일 파 안쪽에. 우리 그, 꾹꾹 잡자.
이 파티 카메라
커피 솔풀 중? <laughs>
솔프 중.
이십육 분이에요, 곡사.
네.
얍. 왼쪽 거 클릭 좀. 아, 그, 아다 쪽 거.
뭐 섞어 잡을게요, 우리.
아, 내가 클릭할게.
하나 돌려도 돼? 원래 많아가지고.
그럼 난 마력탄 굴릴래.
완전 고기 파티네?
어.
존나 아파, 저거.
여섯 시 가야겠다.
녹거나 녹이거나.
가지 말고 그거 곡사 지켜주시죠.
그 카, 뭐야, 그 카메라,
지금 잡는 중, 이 파티가.
뭔 거예요? 아, 아.
다 용적이어서.
아, 디바인. 짭 디바인.
와, 아이템은 다 좋다.
다, 가.
강, 강탄 나왔어?
깡탄 나왔다.
잘 나오네.
하나 먹을게요.
네.
아, 콜.
오, 세
뭐야.
하나 더 나온 거야.
개야?
내가, 내가 하나 보냈어.
세 개야, 내가! 응. 나도 뽑고, 싱이도 뽑고.
우와. 운 좋네, 우리 오늘. 사이드 못 하나 더 있다.
빨리 빨리
고기 다이.
고기 이금. <laughs>
아.
어. <laughs> 곡사 떠요, 이제. 거기 봐주세요.
네, 좀 보고 있어요.
아, 보는 중.
차링 남준.
아, 잘 싸웠구나.
아.
수호도 없죠, 얘네.
아, 대충, 네?
수호도 없죠, 수호.
네, 없어요.
이거?
판금 하나 있어, 파란색이. 어떡하냐.
제가 마루프탄 킹카 아니에요? 목 잡고 가요, 이 파티?
아, 마루쿠탄 킹카야제?
첩밥.
존나 못하던데.
누가?
흑파. 아까 어비스에서 만났었단 말이야. 쟤랑 체리? 호버?
마, 맞지 않나? 모르겠어, 확실히. 맞는 것 같아.
네, 씨발. 야, 쟤네, 씨발, 정육점인데?
<laughs>
하나 빼고.
정육죠.
먹기만 하면 돼.
씨발.
우리 나름 오늘 많다 생각하고 왔는데 더 많은 애들 만났어?
고기도 줄을 서야 돼, 씨발. 줄을 잘 서야 돼.
그럼 황금 친구 말은 고기가 짱이지.
지우죠?
지우고, 지우고 내려가자. 지우고 내려가서. 좀 내놓고 가자.
이로.
쟤네 어딨어?
여섯 시, 여섯 시. 다섯 시, 싫어. 내려갔어.
아니, 안 보여가지고. 아, 올라온다 이제.
가자. 살게요. 어.
정령 있네.
일 번 고, 일 번 고.
복사 없어요?
어? 네, 존나 아픈데.
일 번 친너.
분파.
나 자부?
나 식사, 아.
일 번.
아, 자부 없다. 자부 한 번만.
일 번 가자, 일 번. 되지.
되지.
일 번.
우리
저 되지?
아, 자.
고정징으로 가죠, 고정징으로? 다 고기니까.
오케이.
우리 치유 골랐어요.
네.
우리 치유 골라요.
자.
순진 언니 있나는데?
아, 나 죽었다.
나 소생 찍어줘, 그냥 격수가.
분파.
약간 템포.
일 되지?
일 번 되지. 되지야.
쾌강?
이 번, 이 번 가, 이 번 가, 이 번 가.
이, 이, 이.
마비다.
삼 가요, 삼. 복사 끝난다, 삼.
일. 일 가 일.
아, 자, 말할게요.
와.
이.
이, 번, 이 번. 아, 나 원이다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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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나 돼지인데 죽나?
신속 좀 주세요.
삼, 삼.
네, 되었어요.
이거 하나 써주죠? 네, 어차피 많은데.
<laughs> 야, 우리 파티도 신속 썼는데?
네. 제가 쓸게요, 잠깐.
<laughs> 나도
아, 나, 나 꼈어. 아,
복사 탄다, 탄다,
복사, 복사!
씨발.
탄다, 탄다.
팝콘!
나, 나 썼어.
치는 중?
저, 전보 주고.
남준이, 남준이 줬어. 남준이 줬어.
네.
어, 내가 탔어.
일. 네, 일.
나이스.
일 봐, 일.
나 낑겼어.
나도 게임.
오케이.
나왔다. 우리 곡사 어디
아, 더 꼈어.
내렸어.
아, 계속 껴, 여기.
다 먹은 거겠지?
그 마도들 그냥 고정지 가고 일 번 돌리죠?
네.
그게 나을 것 같아.
죽고 싶어.
이 번 징 바꾸지 말아주라, 정령이야.
삼 번 저기 왜 있냐?
곡사.
와, 제대로 꼈는데?
곡사, 아직 일 분 남았는데.
이거 쓴 거죠, 탄. 하나, 네, 하나 더 있고, 오케이.
네, 하나 썼어요, 하나.
두 개 더 있어, 상우야.
두 개, 두 개.
아.
네.
여기 매장, 여기 매장.
란. 여기서 곡사 떠요. 오십오 초.
네.
얘들아, 죽여줘. 좋았어.
아이고.
백?
남준이 고기의 명분을 다 하고 있는데?
곡사 거의 다 타면 되겠다.
기갑 있잖아요. 없나? 기갑 있네.
있어. 올라온다, 애들.
아, 왜 아이템 부활.
네, 보조, 보정제 가, 이거.
뜬다, 곡사. 뒤에서도 나와.
마도 좀, 마도 찍히시는 분.
삼 번 마도.
나 그냥 제접.
애들 왼쪽으로 돌아 만난다.
정령 오. 정령 오 번.
정령 오 번?
네.
사 번까지 찍어놨어요, 사 번.
네.
사격까지.
다행히 은신 클래스는 없네.
그거 낀 거 죽었다 이러면 풀리는데.
자부했어, 자부.
아, 바보.
자부됐어.
이거
바보야?
누가 탈 거예요, 곡사?
올라온다.
바보.
남전 타. 아, 이 파트에서 아무나 타.
아, 돼지 올리고 타세요, 그냥.
지금 타요, 바로.
빼겠는데?
네, 왜 안 타?
탈게요. 다 올려요?
일,
점사 아다.
기갑 죽었어요?
삼, 삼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지금 불러줘요?
일 번, 일 번.
남준이 힐 중?
준이 힐하고.
네.
일 번.
다 왔다. 다 왔다.
오, 오, 오.
일 번, 일 번.
일?
내가 발목?
일 번.
삼 일어났어요?
잘라요, 다 잘라.
사 번 찍히지? 사 번 중.
아, 안 보여.
뒤에 거.
안 보여, 이게?
일.
버리고, 버려, 버리고. 우선 아래 위 챙길게요. 아니, 위 아래, 위 중앙, 위 중앙.
아래 형 나 혼자 낄게, 그냥.
음. 신지님 여기 껴줘요? 여기 껴줘요. 지도 땡기면 보이거든요, 이거. 다리. 예, 일 번 일어나서 듣겠다. 푸초님이 봐주세요.
네.
아래 나 그냥 말살 씁니다.
네.
그쪽 말살 쓰지 말고 제가 쓸게요.
중앙 탔다.
네.
슬기가 안에 들어오는 거 내가 재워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올라간다.
애들 올라간다.
뜬다. 마차.
까는 중.
까면 중앙으로 바로 와요.
들어왔다, 여기. 까. 깔 수 있죠?
아, 까는 중. 아, 까는 중.
여기 안에서 일 번 막고 있어. 까면 돼. 징 불러줘요, 거기.
위에 깠어요. 일 번, 일 번, 일 번 중앙.
가운데도 깠어요, 가운데도.
밑에도 깠어요.
네. 네, 격수 눌려, 격수. 상비야, 격수.
아, 다운이 멀어.
고기 먹어도 되나요?
일 번 고.
드세요.
예, 드세요, 고기님.
네, 감사해요.
이 번, 이 번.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한번 하게.
아, 나 진이 안 찍혔구나. 제접해서.
삼 번, 딸.
아!
어.
사 번, 사 번, 사 번.
불렀어?
아, 나 맞아, 쌤 맞아?
넘어.
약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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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사장님도 모르고.
징.
남준.
나 이거 정화 한 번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오케이.
남준.
되지?
발목 잡기, 씨.
아, 삼 번.
삼.
복사 시간 맞아요?
아, 하나, 하나 쓰고. 시간 있다가.
십팔 분 십오 초, 삼십 초 남았어.
네. 오, 오.
안 땡길게, 이거.
내 거 쓸게, 내 거.
호밥이 좀.
네.
살려줘요,
진짜 챙기자, 이거.
어. 사.
저, 십오 초? 복사 십오 초?
어.
사 번.
아, 진짜.
곡사 이거 터져야 돼요. 전차 타요?
아, 맞아.
탄, 탄, 탄.
복사 내가 대기하러 가. 근데 다 죽었다.
탄 빨리
그냥 타요. 아니, 비수님 그냥 타요. 아예, 아예 타해버려요.
어.
지금 타.
타셈.
바로 타. 바로 타요, 바로.
그냥.
아하.
장비야, 이거 똑배니 하나 먹고.
나 하나 먹었어요.
네. 하나, 하나, 하나 더 먹어요, 그냥.
바로 타세요.
애들 중앙 타고 왔다.
네. 중앙 거 싸워줘요.
네.
싸우자. 일.
위에 천족? 애들 아무도 안 가?
네. 네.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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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연차 깨요.
오 번 간다. 아, 나이스.
이거 일 번. 아, 이거 전사 깨고. 이거. 아, 중앙 내려와줘야 돼요?
네,
위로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저 무적이에요.
그래서 한번 줄게요.
무적이래.
어, 어차피.
이거 일 번.
안녕.
화면 풀려서.
일 번. 정답 올라가면.
얘는 뭐 다 퍼져 있는데?
<laughs>
안녕.
각계 전투. 파이, 뒤에 파이 비수.
퍼진 고기.
어!
나도 한 번 더 포획하는?
아, 불가.
재밌는데?
아, 막.
쏘는 맛이 있어 이거.
돌아다니는 거 재밌는데?
오천점. 아, 발목 잡기 요이네.
아, 잘 끼고 왔네.
<laughs> 두 번 싸우면 끝나는 거? 맞네.
다 있는 거 다 써도 되겠다.
이런 때마다 쓰죠, 그냥.
와, 남준 상비약 세 개 먹어놨어?
네.
<laughs> 걸리다 보니까.
아, 참, 참고로 내가 두 개 먹었거든?
<laughs> 아니,
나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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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존버 있죠?
아홉 개 아니야?
없나? 썼나?
네.
없어, 없어.
존버 쿨이고 우리는 죽고 있어요.
상비약 다섯 개다.
우린 면저 이번.
한번 싸우자. 그냥 내려와서. 그럼 이거 끝내자. 탄 이거 굴려요? 먹어 다 써버려요 그냥.
아, 안 써도 되겠다.
파티 아닌가, 이거?
아, 맞아.
한 탄다.
마, 마, 맞아 쓸게요 여기서.
네, 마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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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삭.
탔어? 팝콘?
팝콘? <laughs>
뭐야? <laughs>
뭐야, 죽어?
존나 열받겠다, 씨발.
뒤에 한 판 다시 오다가 튄다.
튀어야지. 다 뒤졌는데.
아이씨.
위에 곡사는 언제예요?
일오공오.
그리고,
내 카메라 뭐 중앙 타려고 하나?
전타가 맞다. 따라가면 손해 같은데?
예.
열두 시 곡사 삼십 초.
네.
애들 여섯 시에 올라 올라왔나?
중앙 탔다.
좋았다 이거.
가자.
이거 못 잡아.
발목 잡기! 아, 저항.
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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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어?
타이.
슈퍼 찍고 나포.
비수 갔어. 어, 우리 다 구름.
야, 이건 진짜?
오 번 무적.
필요가 없는데?
멀다 둘.
아, 존나 머리 굴른다.
곡사 떴을 거예요? 한 명 보고 있나?
어, 위에 떠있어.
아, 보고 있어, 한 명.
그냥 안 봐, 안 봐도 돼. 탄 많은데. 다 깨버리지 뭐.
곡사 줘도 될 듯. 곡사 타고 못 모아서 못 잡자.
한 번 더 싸우면 끝.
가운데 또 삼 초.
아, 강탄 두 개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.
그 욕심.
<laughs>
가운데 애들 탔다. 성을 잡으면 끝나, 이거, 애들. 전착 깬다, 애들.
탄 다 써요, 그냥. 얘네 다, 다, 다.
어딨어! 어딨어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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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일 번?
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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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탄.
사 번 가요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오 번.
아, 난 영절이야. 버려줘, 난. 어, 이렇게 이상하게 울어.
한 마리, 두 마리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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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네, 네,
몇 마리 잡으면 끝나.
선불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.
아, 재미없어. 아, 수고.
아! 참 못 썼어.
야, 노잼.
수고야.
고생하셨습니다.
네. 씨. 진짜 당황스럽겠다.
수고했어요.
응.
잘했어요.
정육점.